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정부가 그죠, 대도시권 주택공급 확대 방안 후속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부산, 광명, 광주 일원에 대도시를 공급하겠다고 했는데, 부산 대저동 일원 74만 평의 18,000호 주택 공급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부산 지역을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부산연구개발특구와 연계한 자족도시를 조성한다는 겁니다. 예, 대저 지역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땅 보러 한번 갔거든요. 앞으로 구포와 연계해서 대저 지역이 제가 발전할 거라고 계속해서 방송에서 이야기했죠. 그죠? 그래서 대저 지역에 제가 땅을 알아보러 갔는데 작년에 상당히 많이 올랐더라고요. 가격대가. 구포나 여나 크게 떨어지지 않는 형성돼 있어서, 물론 이제 주택단지는 조금 아직까지 저렴한데 이제 상업지 이런 데 부분은 상당히 많이 올랐더라고요. 평당 2천만 원까지 올라간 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역 근처에. 그래서 언젠가는 할 줄 알았습니다. 그죠? 근데 좀 빨라졌죠. 그죠? 이번에 이게 얘기 빨라졌는데 과연 실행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국가에서, 정부에서 한다고 했는데, 물론 이제 정부에서 하는 일은 저는 좀 이제 아무래도 좀 공공주택 위주로 하니까 그렇게 좋은 방향으로 개발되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정부에서 했던 행위 반여동 그죠, 이주민 철거 이주민 그죠, 이주 정책에 의해서 그 행위 다 지나고 나면은 다 가격이 그죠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부에서 하는 그 개발은 웬만하면은 이제 참여 안 하는 게 좋을 겁니다. 그래도 한번 내용이 나왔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습니다. 여기가 일단 제일 번화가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까지 개발한다니까 전철역이 동구역, 대지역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래서 여기가 대지역이 복합 환승역이기 때문에 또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그래서 연구개발 특구가 여기 이제 들어온 거고, 그 다음에 체육공원 여기 요 있죠. 체육공원. 예, 여기 이제 또 대저 생태계 그죠? 이게 유락시설 이런 걸로 또 해놓으면은 상당히 양 측면에서 그죠, 보기 좋은 자 개발 환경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게 앞으로 한 20년 뒤에를 제가 여기가 앞으로 뜰 거라고 이야기했죠. 그죠? 그런데 조금 빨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김해공항 확장안을 반대하고 또 김해공항 이전한다고 이제 이야기들 많은데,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김해공항을 살려놔야 된다 생각합니다. 김포공항처럼. 왜냐하면은 자, 우리가 서울에 갈 때 그죠, 이거 가덕까지 가서 서울 가려면은 멀단 말입니다. 그래서 너무 멀기 때문에 잘 이용을 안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김해공항을 만약에 국내선이라도 해놓으면은 그래도 좀 이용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는데도 우리가 시간이 걸리는데 가덕까지 가려면 엄청난 많은 시간이 소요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김해공항을 없애는 것보다는 살려놓는 게 좀 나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거 없앤다고 해서 그죠? 뭐 대단지 아파트 단지가 뭐 들어오고 이렇게까지는 여기가 엄청나게 발전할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철거하지 말고 상황을 지켜보면서 공항 철거 문제는 좀 거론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부산 강서구 대저동 일원 243만 제곱미터 74만 평에 18,000호의 주택이 공급된다. 18,000호 하면 한 5만 명이 지금 자족하는 도시가 되죠. 그죠? 5만 명. 5만 명이 자족하는 도시가 될 겁니다. 그죠? 5만 명이. 상당히 그러면 적은 편이 아니죠. 5만 명이면은. 주거지역과 복합용지 녹지가 새로 조성되며 청년 특화 주거지역도 함께 공급된다. 여기에 청년 특화 주거지역을 할 필요는 없죠. 청년들은 도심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이 외곽지역에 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이런 데보다는 이런 데는 이제 노인들, 그죠? 어르신들을 좀 이제 병원하고 이런 걸 많이 지어가지고 좀 근처에 그쪽에 어르신들 좀 자연 친화적인 곳은 어른들이 가고 젊은이들은 좀 도심 가운데 이래 들어갈 수 있게 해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자꾸 청년들을 외곽으로 쫓아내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 저는 내년 상반기에 이제 지구 지정을 마치고 2023년 지구 계획을 수립 뒤 2025년부터 순차적으로 입주자 모집을 시작한다. 그러면 2025년이면 아직 4년 남았잖아요. 4년. 4년 뒤에 과연 이게 실행될까 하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죠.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 이 땅은 그죠. 개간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개간해야 되는가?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죠? 4년이 걸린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게 공약이 그죠? 공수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 국토교통부는 공공주도 3080 대도시권 주택공급 획기적 확대 방안의 후속 조치로 부산, 광주, 경기도 광명, 시흥을 대상으로 약 10만 호 입지를 우선 발표한다. 근데 사실 부산하고 광주는 할 필요 없고 서울만 하면 되는데 이거 서울 빠졌죠. 그죠? 광명을 하죠. 광명도 그죠? 가장 낙후된 지역이죠. 이게 경기도에서 그나마 서울 경기인데도 제가 광명을 유심히 보는데 희한하게 서울 바로 딱 붙은 지역인데 그죠? 광명이 발전 안 한단 말입니다. 이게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문제가 있겠죠. 그러면은 하는 이유가 부산의 경우 부산연구개발특구와 연계한 자족도시 조성을 위해 배후주거지를 공급하고 연접지역에 15만 제곱미터 자족용지를 배치하는 등 특구 기능을 강화하기로 했다. 자, 부산은 그죠? 이거 저 배후주거지 자꾸 이거 뭐 만들 필요 없습니다. 그죠? 배후주거지. 안 그래도 남아도는데 자꾸 배후주거지를 공급한다고 하는데, 물론 뭐 하면 좋지만은 일단 부산 내에서 그죠? 이게 창업도시가 많이 일어나야 됩니다. 창업도시가. 응?
부산 내에 서부산 좀 잘 개발하면은 그 대단지 아파트 재개발 해버리면은 엄청나게 많은 주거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부산 지역은 좀 이제 이런 데는 노인들이 그죠, 좀 편하게 살 수 있는 이런 노인 휴양시설 이런 단지를 해가지고 병원하고 이런 거를 해서 노인 이주 정책을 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젊은이들은 도심에서 좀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전철하고 연계된 지역을 위주로 해가지고 좀 젊은 층이 많이 가서 살 수 있는 그런 재개발을 많이 하면은 충분히 주택 수요는 받쳐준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굳이 이런 데 배후 주거지를 공급해 가지고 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입니다. 저는 이런 데는 그죠, 노인 휴양시설 이런 거 많이 짓고 그죠, 좀 위락 좀 자연 친화적인 이런 그죠 단지를 해가지고 좀 도시를 좀 발전 업그레이드 시켰으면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기는 분양주택과 임대주택이 6대4 또는 6.5대 3.5 비율로 공급됩니다. 임대주택이 높죠, 그죠? 임대주택이 높은 데는 아무래도 이게 가치성이 떨어지죠, 그죠? 그래서 굳이 자꾸 임대주택을 많이 할 생각을 하지 않았으면, 임대주택을 차라리 도심, 그죠? 언덕 그 지역에 좀 많이 공급하고 이런 데는 이제 휴양한 시설, 그죠? 이런 시설을 좀 하는 게 저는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울러 연접지역에 15만 제곱미터의 자족용지도 배치하였는데, 자족용지는 지하철 등 교통이 편리한 곳에 집적화하고 인근에 창업지원 청년주택을 배치해 직주근접 생활권을 만든다는 계획이다. 또 창업지원 허브를 도입해 서부산권 융복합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한다. 다 이때까지 이제 전부 다 제가 창업시설 이런 게 돼야 된다니까, 모든 개발 프로젝트에는 창업지원 허브 뭐 이런 걸 다 들어가죠, 그죠? 한 곳만 딱 잘해놔야 되는데 자꾸 이걸 여러 군데 분산시켜 가지고 자꾸 하려니까 똑같은 이야기를, 그죠? 똑같이 반복하지 않습니까? 뭐 센텀, 이센텀도 그렇고 사상 스마트도 그렇고 뭐 어디도 그렇고 전부 다 말하는 게 다 똑같다 아닙니까? 그죠? 이게 한 곳이라도 좀 정확하게 해갖고 청년 창업시설을 좀 제대로 된 만들어 놓고 그 중심으로 크게 만들어야지, 나머지는 또 다른 특화 사업을 해야지, 전부 다 특화 사업이라는 게 똑같은 말만 되풀이하지 않습니까? 그죠? 아울러 62만 제곱미터 규모의 공원 녹지 조성을 통해 낙동강과 연계해 녹지축도 구축할 계획이다. 그렇죠. 녹지는 뭐 많으면 좋은데 어차피 녹지는 많습니다. 그 낙동강을 상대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대주로를 확장하고 행강로를 확장하고 김해 전경철 역사 신설, 김해 이제 경전철 역사도 이제 만든다네요. 그죠? 강서선 트램 역사 신설 이래가지고 좀 역사도 많이 만들고 이래 한다네요. 주택공급지역의 교통대책으로 지구 내 부산 김해 경전철 역사를 신설해 부산 도심 및 김해 방면으로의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명지 에코델타 시티를 경유하는 강서선 확정 시 지구 내 정거장을 설치한다. 지구 중심의 중앙공원과 낙동강 대저생태공원을 연결하는 생태 녹지축을 조성하고 지구 내 수로를 활용한 공원도 조성하며 보육교육, 문화복지 등 복합 커뮤니티 시설을 촘촘히 구축한다는 계획이다. 다 똑같은 말이죠. 그죠? 뭐 한다면은 교통대책으로는 지구 내 부산 김해 경전철 역사를 신설해 부산 도심 및 김해 방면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명지 에코델타 시티를 경유하는 강서선 트램 확정 시 지구 내 정거장을 설치한다. 그리고 국도 14호선 교통량 분산을 위한 대저로 확장과 식만 사상 간 도로와의 원활한 연결을 위한 평강로 확장도 이루어진다. 이렇게 하면 부산 김해 경전철 이용해 서면까지 30분 내로 도착하고 식만 사상 간 도로 등을 이용해 부산역까지 20분 내 도착할 수 있다는 계획이다. 공공택지는 주민공람 공고 즉시 개발 행위를 제한하고 개발 예정지역과 주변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지정한다. 주민공람 즉시 이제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인다는 이게 또 이제 거래의 자유화를 막는 거죠. 그죠? 구포대교를 넘어서 지금 이쪽에 그죠? 이렇게 개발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지금 개발을 1차 이제 개발을 한다는 거죠. 여기 지금 현재는 이제 여기가 제일 번화가거든요. 지금 아파트도 하나 여기 짓고 있을 겁니다. 여기 얼마 전에 이거 아파트 짓는다고 제가 가봤고, 이쪽에 그죠? 제가 땅을 하나 알아봤는데 전에 저는 이제 크게 이제 그림을 보면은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여기서 구명역이 있죠. 여기 구포대교가 지나간단 말이죠. 구포대교 그죠? 이래가지고 여기 또 전철역이 저 3호선이 지나가죠. 그죠? 3호선이 그래갖고 여기까지 간단 말입니다. 그럼 3호선 안에 이제 포함되는 거죠. 전철역이 경전 그 김해 그죠? 공항 가는 긴 저 사상역까지 가는 이제 전철역인데 이게 조금 이제 이용률이 좀 낮죠. 그죠? 예. 제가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그죠? 이게 지금 낙생태공원 아닙니까? 이게 그죠? 엄청난 이제 이게 어떤 뭐 주민 편의 시설 이런 거 그죠? 위락 시설 이런 게 좀 들어올 수 있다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환경 뭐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그죠? 아우르는 이래가지고 이렇게 그죠? 아우르는 지역이 이제 발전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죠? 그래갖고 이쪽에서 이제 강변부를 보는 아파트들, 이로도 강변부를 보는 아파트들 이래갖고 양쪽에 이제 숲을 이루는 거죠. 아파트 주거지로서의 이제 아주 아름다운 이제 주거지가 형성되겠죠. 이쪽이 이제 남쪽이니까, 남쪽 방향이니까 이쪽이 상당히 좋죠. 그죠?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아까 한 길 건너가야 되니까 강을, 여기가 어떻게 발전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공공으로 들어온다니까 조금은 이제 아쉬웠다는 말이 생각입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 조금 2, 3류 그죠? 건설사들이 들어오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공공만 자꾸 하면은 그래도 인구는 많아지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제가 20년 뒤를 내다본 이 지역들이 앞으로 조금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과연 이게 공공으로 하는데 주민들이 찬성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무조건 지정한다고 되는 건 아니죠. 다 이 사유지인데 그죠? 그래서 한번 더 지켜보면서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